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이기 행정부에서 대북 업무를 다룰 리처드 그레넬 대통령 특사 지명자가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과의 만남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대화는 목표 달성을 위한 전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메릴랜드주에서 열린 보수정치행동회의 씨팩 연례 행사 대담 프로그램에 참석한 리처드 그레넬 특별임무 담당 대통령 특사 지명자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정책 기조를 밝혔습니다.
Be the big production that the masses of how crazy is it to think that we're gonna celebrate Christ at Christmas is uh, for everybody to know you gotta be at the Kennedy Center in December.
대화는 목표 달성을 위한 전술이라면서 과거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만났던 것을 상기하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도 대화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I don't think that talking means that you're weak. I actually think talking is a tactic to get to a goal. And so we've seen with President Trump, he can show up with Kim Jong-un, and he, we need to be able to have these conversations with the Russians. Look,
그레넬 지명자는 이어 미국의 목표는 미국의 국익 강화이지 다른 나라의 정권 교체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we don't do regime change. We are going to deal with the countries that are in front of us. And our criteria is not how do we make that country better, how do we make America better, stronger, and, and more prosperous for the people that live here.
트럼프 행정부 일기 때 독일 주재 대사를 지낸 그레넬 지명자는 베네수엘라와 북한 문제 등을 담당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특사 중 한 명으로 특별 임무대사로 지명됐습니다.
Trump's message to his families is we are with you.
마이클 왈츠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이날 별도의 대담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협상을 주도하고 중동 분쟁에 대한 해법을 제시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을 평화의 대통령으로 지칭했습니다.
This is the presidency of peace. He's going to end the war uh, in Europe. He is going to end the wars in the Middle East. Uh, he is going to reinvest the United States and our leadership in our own hemisphere.
왈츠 보좌관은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끝날 때쯤 도널드 제이 트럼프의 이름 옆에는 노벨 평화상이 놓일 것이라며 힘을 통한 평화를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마르크 뤼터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사무총장이 전쟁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의 문제지만 러시아가 북한과 중국, 이란과 협력하고 있다는 사실도 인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뤼터 사무총장은 이십 일 슬로바키아 코메니우스 대학에서 진행된 대담에서 이같이 말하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평화협정이 서방 측 입장에서 약하게 체결된다면 중국의 시진핑은 인도태평양에서 취할 다음 조치들을 고려할지도 모른다고 밝혀 중국이 역내 강압적 행동에 나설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한편 안드리 자고르드뉴크 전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은 이십일 일 워싱턴의 애틀랜틱 카운슬이 개최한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대담에 화상으로 참여해 파병된 북한군은 총알받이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젤렌스키 정부의 국방장관을 역임했던 자고르드뉴크 전 장관은 이어 파병된 북한군은 전장 경험이 없다는 점이 분명한 약점이며 지휘 통제 구조도 취약하다면서 다만 이번 실전 경험이 앞으로 제삼 국 분쟁에 활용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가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하는 북한 인권 결의안을 통해 북한 내 심각한 인권 상황을 국제사회에 환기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북한 당국에 의한 인권 유린 책임 추궁의 중요성도 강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럽연합 이유가 이십사일부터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리는 제오십팔 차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 제출을 통해 북한의 심각한 인권 상황에 대한 국제사회의 관심을 촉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유 대변인은 이십일일 브이오에이의 관련 논평 요청에 호주와 공동으로 제출한 이번 북한 인권 결의안은 북한 내 심각한 인권 및 인도적 상황에 대한 관심을 계속 환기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북한 당국의 인권 유린에 대한 책임 규명과 이천십사 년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씨오아이 조사 결과의 해결 필요성도 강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결의안에는 북한인권특별보고관의 임기를 일 년 연장하고 서울사무소 등 유엔 인권최고대표사무소의 임무를 이 년 더 연장하는 내용도 포함돼 있다고 설명하고 이번 결의안 채택을 위한 회원국들의 지지를 기대했습니다. 이유 대변인은 이어 북한 등 전 세계적으로 인권과 인도적 위기가 발생하는 가운데 유엔 인권이사회의 역할과 활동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유는 유엔 인권체계, 특히 인권이사회와 그 기구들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갖고 있으며 인권은 이유 대외정책의 핵심 요소라고 강조하고 모든 지역의 파트너들과 협력해 국제 인권 증진을 위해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유는 이천삼 년부터 유엔 인권이사회, 이천오 년부터는 유엔 총회 제삼 위원회 북한의 심각한 인권 상황을 규탄하고 개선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제출하며 북한 인권 문제 해결에 앞장서 왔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는 이십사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스위스 제네바에서 올해 첫 정기 이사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회기에서는 북한의 인권 상황이 주요 의제로 다뤄질 예정이며 북한 관련 논의는 삼월 십구일과 이십일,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에 진행됩니다. 특히 엘리자베스 살몬 유엔 북한인권특별보고관은 이번 인권이사회에서 지난 일 년간의 북한 인권 상황을 담은 보고서를 제출하며 삼월 십구일 열리는 북한 인권 상호대화에서 보고서 내용을 브리핑할 예정입니다. 북한 인권 결의안은 이천삼 년 유엔 인권이사회의 전신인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처음 채택된 이후 이십일 년 연속 채택됐으며 특히 이천십육 년부터는 매해 표결 없이 전원 합의 방식으로 결의안이 채택되고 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지난해 수교 칠십오 주년 때도 소원했던 중국과 북한 사이의 소통이 최근 다시 활발해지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종전 협상이 시작되면서 미러 간 우호적 관계가 만들어질 것에 대비한 움직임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주재 중국 대사관에 따르면 지난 십구 일 북한 외무성 박명호 부상이 평양에 있는 중국 대사관을 찾아 왕야쥔 북한 주재 대사를 만났습니다. 북한 외무성의 고위급 인사가 중국 대사를 찾아가 만난 사실이 공개된 건 일 년여 만의 일입니다. 두 사람은 양국 교류와 협력 강화, 전통적인 양국 관계 발전 등을 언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왕 대사는 앞서 지난 육 일엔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 참가하는 북한 선수단 세 명을 평양에서 직접 배웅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는 육십여 명의 북한 선수단이 출정했지만 당시 중국 측 배웅은 없었습니다. 북한과 중국이 지난해 수교 칠십오 주년을 맞아 조중 친선의 해를 선언했어도 이를 기념하기 위한 고위급 소통이나 행사가 거의 열리지 않았습니다. 북한이 러시아 파병 등 러시아와 동맹 수준으로 관계를 강화한 데 대한 중국 측의 불만과 미한일 삼각 공조에 대응한 북중러 삼각연대의 소극적인 중국에 대한 북한 측의 불만이 겹쳐진 게 주요 원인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미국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협상을 서두르면서 협상이 타결될 경우에 대비해 북한과 중국이 서로를 관리할 필요성이 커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미러 관계가 개선되는 건 러북 동맹의 약화를 초래할 수밖에 없고, 러북 동맹이 약화되면 북한이 체제 보장, 안전 보장을 위해서 결국은 또 새로운 파트너를 찾아야 되는데, 그 역시 전통적인 동맹 중국과 이 관계, 그래서 북중 관계가 다시 개선될 여지가 크다, 이렇게 좀 전망합니다.
북한은 러시아에 과도하게 의존한 신냉전 외교가 미러 관계 변화로 난관에 직면할 수 있고 따라서 중국까지 후원 세력으로 만드는 걸 계산하고 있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미국하고 대화를 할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러시아와 중국도 같이 끌어들이는 것이, 그래서 같이 지지와 협력을 받는 것이 북한 입장에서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중국 입장에서도 북한하고 미국하고 대화를 한다 이럴 경우에 소외되지 않고 같이 대화와 전략을 소통하는 것이 중요해졌기 때문에 중국도 북한에 대한 그런 어, 접근이랄까 그런 것들을 모색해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전문가들은 이와 함께 올해 당 창건 팔십 주년이고 내년 초 열리는 구 차 노동당 대회를 준비해야 하는 북한으로선 경제 성과를 내는데 중국의 역할이 한층 절실한 상황이라고 진단합니다.
북러 밀착했지만 북한 경제에 대한 영향은 미미하거든요. 그렇게 보면 이천이십일 년 시작된 팔 기는 김정은에게는 만족스럽지가 않다. 사실상 고난의 행군의 연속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구 기를 새롭게 기약을 한다 그러면 중국의 중요성을 김정은도 각인을 했을 거거든요.
전문가들은 또 중국 역시 트럼프 이 기 정부의 대중국 강공 드라이브로 북한과 같은 나라들과의 관계 강화를 필요로 하고 있다면서 특히 트럼프 행정부가 국방 예산을 감축하면서도 인도태평양 지역 안보 태세는 유지 또는 오히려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데 대해 중국으로선 긴장할 수밖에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교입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에프에이티에프가 북한을 또다시 고위험국 블랙리스트에 올렸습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에프에이티에프는 이십일일 발표한 총회 발표문을 통해 북한과 이란을 자금세탁 및 테러자금 방지 노력과 관련한 위험 등급에서 최고 수준인 대응 조치를 요하는 고위험 국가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은 자금 세탁 방지 및 테러 자금 조달 방지 제도의 중대한 결함을 지속적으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과 더블유엠디 대량 살상 무기 확산 및 자금 조달과 관련된 북한의 불법 활동으로 인한 심각한 위협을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에프에이티에프는 지난 이천십일 년 주의 조치국이던 북한을 고위험 국가로 상향 조정한 바 있으며 이에 따라 올해 북한은 십사 년째 이 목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예, 북한 대사를 겸임하는 중국 주재 스위스 대사가 이십일 북한의 신임장을 제정하고 공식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스위스 외무부 대변인은 이십일일 VOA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유르그 부리 대사가 북한의 신임장을 제정했으며 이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이루어진 그의 임명이 공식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부리 대사는 중국에 상주하는 중국과 몽골, 북한 담당 대사며 스위스는 북한의 대사관이 없고 중국 주재 스위스 대사관이 스위스와 북한 간 관계를 담당한다면서 아직 스위스와 북한 간의 향후 협력과 관련해선 어떤 결정도 내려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앞서 이천이십 년 일월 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이유로 국경을 봉쇄했고 이에 따라 평양에 있던 대부분의 대사관 및 공관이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국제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전 세계를 상대로 부과할 관세로 세수가 확대되면 미국은 소득세를 폐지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 일 워싱턴에서 열린 공화당 주지사협회 만찬 행사에서 관세로 많은 돈이 들어올 것이며 소득세 시스템을 보유할 필요가 없게 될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또 어느 국가인지는 밝히지 않은 채 연간 한 나라의 수입품에 부과하는 관세를 통해 최소 육백억 달러를 거둬들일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기업들이 미국으로 쏟아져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일자리를 가져오게 될 것이며 앞으로 삼 주에서 사 주 동안 세계 최대 기업 중 일부에서 믿기지 않을 정도의 발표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조지아주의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를 언급하면서 브라이언이 방금 아주 큰 규모로 미국에 진출할 대기업에 대해 말해줬다면서 나는 아주 많은 대기업에서 전화를 받았으며 그들은 관세를 이기고 싶어 하는데 방법은 단 하나뿐이라고 말해 미국 내 적극적인 투자의 필요성을 시사했습니다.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과 중국 경제 분야 관료인 허리펑 중국 국무원 부총리가 이십일 일 화상통화를 갖고 관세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베센트 장관과 허 부총리의 통화는 이번이 처음이며 이날 통화는 미국 측 요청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로이터 통신과 중국 신화통신 등에 따르면 허 부총리는 통화에서 베센트 장관에게 미국의 대중 관세 부과 등 제한 조치에 대해 엄중히 우려를 표했으며 양측은 양국 경제, 무역관계의 중요성을 인정하고 상호 관심 사안에 대해 계속 소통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앞서 베센트 장관은 전날 블룸버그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내일 아침 중국 측 counterpart와 첫 전화 통화를 한다면서 중국과 함께 일하고 싶으며 중국에서 합성 마약인 펜타닐 성분이 유입되는 것을 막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달 초 불법 펜타닐 거래에 대한 우려를 이유로 중국산 제품에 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했으며 중국도 미국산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의 십오 퍼센트, 원유와 농기계, 대형차 등에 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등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키스 켈로그 미국 대통령 우크라이나 러시아 특사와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종전 협상 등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십 일 소셜미디어 X를 통해 수도 키이우에서 열린 이날 회동에서 켈로그 특사와 전쟁 진행 상황과 러시아에 붙잡힌 모든 전쟁포로 석방 필요성 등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전쟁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고 러시아가 생명들을 파괴하지 않도록 보장하는 명확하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안전보장체계의 필요성을 논의했다면서 특히 이번 회동은 희망을 되찾는 계기였으며 우리는 실제로 작동할 미국과의 강력한 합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켈로그 특사는 이십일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X 계정에 우크라이나 고위 지도자들과 함께한 길고 진지한 하루라는 글을 올리고 이어 전쟁 중인 국가에 고군분투하는 용감한 지도자 젤렌스키 그리고 그의 재능 있는 국가안보팀과의 광범위하고 긍정적인 대화라고 평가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와 중국의 외교수장이 미국 주도로 러시아와 논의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종전 방안을 놓고 입장차를 드러냈습니다. 카야 칼라스 이유 외교안보 고위대표는 이십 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열린 주요 이십 개국 지투웬티 외무장관 회의에서 취재진을 만나 최근 미국과의 종전회담에서 러시아는 자신들이 점령한 우크라이나 영토를 포기하지 않을 것임을 드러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러시아가 종전 논의 과정에서 자신들의 목표에 더해 최대한의 이익을 얻으려 한다면서 침략자에게 접시에 놓인 모든 것을 줘버린다면 이는 전 세계 모든 침략자들에게 당신도 할 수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지투웬티 외무장관 회의에 참석한 왕이 중국 외교부장은 미국과 러시아 간 최근의 합의를 포함해 우크라이나 평화에 도움이 되는 모든 노력들을 지지하며 중국은 우크라이나 전쟁의 정치적 해결을 위해 건설적인 역할을 계속할 의향이 있다고 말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재건 계획은 현재 팔레스타인인들의 퇴거에 관한 것이 아니라고 미국의 중동 특사가 밝혔습니다.
Big sensitive market
스티브 위트코프 중동 특사는 이십 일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 연계 비영리 단체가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에서 개최한 행사에서 십오 개월간의 전쟁으로 폐허가 된 가자지구에 수많은 불발탄들이 존재하는 등 현지 주민들의 귀환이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why I felt like I was doing something really consequential, and I did this now. Very well, talking about Gaza, why should we try a solution that hasn't worked
이어 트럼프 대통령의 가자 관련 계획 언급에 있어 훌륭한 종합계획이 필요하다면서 다만 그것이 우리가 가자 주민들에 대한 퇴거를 계획 중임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children? I, I sat in Gaza with bullet revenge. Bureaucracy, tremendous waste and fraud.
위트코프 특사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련 계획들은 그가 모든 이들의 생각을 일깨우면서 무엇이 설득력 있고 팔레스타인인들을 위한 최선의 해결책인지 생각해보고 싶다는 뜻이라면서 가자 주민들은 현재 자신들의 집에서 살기보다 일자리와 수입을 가질 수 있는 새로운 곳에 정착하기를 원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군은 이십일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이십일 이스라엘에 인계한 사망 인질 시신 네 구 중 한 구, 즉 모자 세 명의 시신 가운데 어머니의 시신이 하마스에 요구한 시신과 일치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성명을 통해 하마스가 잔인하고 사악한 휴전 합의 위반에 대한 대가를 치르도록 단호히 행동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